엄마 저기 갔어. 기다려. 에이. 오늘은 멍멍이 친구들한테 가는 거지. 여기는 김천휴게소 우리 샤샤 쉬 한번 하고 가려고, 그지? 어이? 정말 휴게소가 잘 돼 있어가지고 여행하는 사람들은 참 좋을 것 같아. 아유, 이뻐라. 아유, 이쁘네. 아유, 이쁘네.
어이. 어이.
왜 짖을까 우리 자자? 응? 아유, 우리 자자는 이거 뭐 왜 이러니? 그래가지고 우리 자자는 이거 왜 그러냐 너? 자자야. 아이고. 초록홍합 있으면 좀 살아. 잉? 콜라겐 같은 거 이런 거.
한번 입혀보세요.
너무 예쁘다.
네. 요거는 바로바로 품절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거 라지.
리, 애기? 라지?
라지. 예, 알아요. 아, 근데 내가 봤거든. 작아. <laughs> 작아.
음. 어, 왜 그래?
이거 아니야? 사자는 이런 거 좋아하는 거야.
왜 이렇게 고개를 쳐들고 그래, 그래. 친구 보고 그래? 그만.
이거 입어볼까, 이거?
아씨, 엄마가 나 너무 많이
예쁘지 않나? 냄새를 잘 맡네. 어? 먹을 거야, 이거?
이건 스위스, 스위스에서 나온 제품인데 수의사분께서 만드신 거거든요.
딱딱해. 치즈래. 껌. 치즈껌.
맞아요.
오늘은 크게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안히 가서 먹이시고 그 이제 그 반응을 보시고요.
네네.
그 처음에 이 딱딱한 부분이 향이 안 나.
쓰다듬어. 어.
그럼
<laughs>
털에도 바른다고?
정전기가 안 난다고?
정전기 안 나죠. 이런 걸로 이제 그런 보습 효과도 주고.
샤샤야, 냄새 좋아?
근데 이런 걸 원래 안 발라줘.
냄새 좋아?
안 발라줘. 웬만하면 아무것도 안 바르는 게 제일 좋아.
아니, 배에, 예.
몸에 이렇게 배에 바를 수 있는 거는.
저희 이것도 배에 바를 수 있거든요. 왜냐면 배도 막 뒷, 뒷발로 긁어가지고 일어나고 그럴 때 이거 다 발라요.
어.
근데 이거 너무 꾸덕하다.
어.
너무 좀, 좀, 좀 더 라이트한 제형을 원한다. 가벼운 제형을 원한다 하면 이제 에센스 쓰시는 거예요.
그거를 배에다 바르면 돼요?
이거 다, 둘 다 배에 발라도 되는데 보습이 이건 좀 더 되는 거고 이건 좀 덜 되는 건데 전체적으로 바르기에는 이게 더 편하죠. 생각해보세요. 바세린 온몸에 바르는 거잖아요. 근데 좀 더 왜 흐르는 제형이 더 좋으신 거예요. 근데 이거 제가 권해드리는 이유는 좀 더 편하니까 지금 원래 만 오천 원짜리예요. 대전에서만 지금 오천 원에 판매해드리는 거라서.
같이 줘봐.
그만. 느껴지죠? 오호이.
내복. 이거 봐, 라지. 아니, 아니, 아니. 집에서 실내복.
우리 사서 요거 샀네, 오늘 요거. 요거 먹자.
우리 자세 괜히 내 것 먹었어요.
아이고, 개님의 거.
근데 얘가 그 펫샵 이런 데는 잘 안 들어와 있더라고요.
가자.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이게 소매 없는 거 없어요? 이건 너무 크지, 못 입어. 이게 라지로 된 거.
궁금해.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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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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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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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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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먹는 거야?
강아지 고양이 먹는 간식이고요.
아, 사람 먹으면 안 되는구나.
애기들 거예요.
자,
전 하나,
안 먹어.
함박스테이크 하나, 크림 파스타 하나.
민서 먹어, 나 못 먹. 김치보쌈도 있어요.
강아지.
아, 아 너무 많이 먹어. 아, 이런 건 하지 마.
안녕. 안녕. 이만하고 이렇게 올 때 얘는 탁 접으면 딱. 근데 만약에 이런 데 고장나고
어, 지금 장안의 화제인 유모차예요, 이게.
이게 지금 요번에 산 거?
이게 엄청나게 큰데 무게가 굉장히 가벼워요.
근데 아, 이것도 너무 가벼워.
오, 진짜 그래.
이렇게도 요, 요,
가볍다. 엄청 가볍다.
야,
얘도
요런 거가
원터치로
폴딩 다 되는 거예요?
다 폴딩 같은 경우 얘는 자동 폴딩으로,
눌러보이소. 오.
이야.
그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딱 이렇게 해서 누르면 이렇게 해서 유모차 이렇게 끌고 다니실 수도 있어요.
어.
컴포터블하게 이거 그지? 이게 맞아.
예.
저번, 저번 달에 제주도 가는데 너무 불편한 거야.
네, 그때는 앉아있고 이렇게
이번 이십 일에 가거든. 그때 또 사용 볼게요.
예, 예,
야.
바로 들어가고 좋아요.
동물장터
네.
진짜 관리 잘하세요. 저희 강아지는 이 년 전에 무지개다리 끝났는데 열, 열여섯 살 십육 년 됐어요.
얘가 십오 년인가 자기 십육 년. 십오 년이지. 십오 년. 십이.
그러면 삼 년 동안, 삼 년마다 갱신되게 할지 오 년마다 갱신되게 할지 그 차이입니다.
아, 오 년마다.
네. 오 년마다가 금액이 낮죠, 아무래도. 근데 조금 더 삼 년보다는 비싸긴 해요.
그렇긴 해. 근데 이것도 병원에 가입이 된 병원이 있고 안 된 병원이 있고 그렇지 않나요?
병원 어, 어떤 가입?
동물병원.
이거 뭐 청구할 때 말씀하시는 거죠?
보, 네, 보험료.
그렇죠. 여기 보면 어, 제휴병, 그러니까 제휴병원이 있어요. 네, 그런 데서
그지? 그 병원을 갔을 경우에 이게 지금 되는 거잖아요.
아니요, 청구는 되는데, 아니, 그 다 청구할 수 있는데 다이렉트로 청구할 수 있는 거는 병원이 따로 있어요. 그런 병원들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실비 청구는 그런 거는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런데 간편하게 이 병원에서는 바로 다이렉트로 되는 게 있죠.
물 줄까?
그러면 만약에 그게 내가 다니는 병원에 저게 가입이 안 돼 있다.
물? 물 먹을 거야?
음, 제휴가 안 돼 있다?
그러면은 조금 불편하다.
그러면 이제 뭐 저한테 서류를 주시거나 하면 되죠.
엄청 이쁘죠?
네, 지금도 예쁜데.
기절할걸요.
<laughs> 자, 자, 얘, 나, 어, 난 나온다. 이거, 이거? 구독자가, 아, 구독 한번 눌러줄게요, 제가. <laughs> 캠핑. 이거 사지 마세요.
쇼츠를 보세요. 쇼츠. 제 쇼츠 너무너무 예쁘고.
아, 이거?
요거 한번 봐봐요.
예, 피곤했어. 예. 음, 저 뭐야?
아, 그래서 핀도 그렇게 멋진 거 입고? 네.
유튜브 해야죠.
너무 귀여운데?
야, 뭐,
어,
어, 그거 아니야?
어, 간, 간 들어가 있는 뭐 이런 거 없어요?
안 먹어, 얘.
한옥 아니요? 저희 간, 네.
사실 이거, 너가 좋아하는 간. 간, 간.
그거 싫지.
응, 옳지.
얘는 뭘 안 먹어요.
아, 그래요?
아, 예. 지 좋아하는 것만 먹지, 이런 건 뭐.
네, 닭가슴살.
야, 이건 맛있겠구만.
이게 저희 시그니처 메뉴거든요.
어. 시그니처인데 뭐 자가 잘 먹어야지.
아, 뭐.
우리 <laughs> 내가 먹고 싶다, 씨. 내가 먹고 싶다, 이거.
애기가 먹, 애기, 애기 잘 먹는 거 한번 먹어보고 싶다.
뜯어가지고. 칠면조인가, 이거?
예,
네, 맞아요.
어.
통다리.
수제 간식. 왜 저렇게 안 먹니? 가게 가서 오줌을 싸면 어떡하니.
잘했어.
잘했어.
언니는 대박 날 겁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laughs>
있기 때문에.
여기다 영역 표시 자기 거라고 영역
빌딩.
사실 처음이, <laughs> 직접 와서 진짜 해보는 처음이긴
표시하고 한 건데?
아, 그러니까. 희한하다.
그러니까요.
아, 감사합니다.
이런 애 없잖아.
이게 애가 깔끔한 데 찾거든요. 이런 데서는 안 사는 기라.
아,
아, 여러, 여러 강아지가 있으니까.
예. 요, 이제, 사장님이, 사장님이 들어오라 카이 들어가가 싼 거지.
그냥 카드 되죠? 아, 그래도 이렇게 와주셨는데 또 경험하고
예, 주셔야죠.
예.
일회성이나마.
네. 이제 앞으로는 아,
예, 인연이 됐으니까
예.
그럼 이제 여기 하면 몇 팩 하면 무료로.
이게 무료로 배송이 돼요.
아, 예, 예.
곰돌이 인형. 저희가 한
이제 이제 눈, 눈 좀 보여요.
곰돌이 인형이요.
아우, 이뻐!
샤샤.
샤샤. 어.
어, 야, 너 유튜브까지 하는구나, 샤샤야.
<laughs>
네.
유튜브맨이야. 야, 우리보다 낫다. <laughs> 유튜브까지. 야,
너무 예쁘다.
너무 곰돌이 인형 같죠?
저기 저 머리띠를 안 뺐구나, 안에.
<laughs>
어, 핀을 빼야 돼, 핀을.
음, 여기를 빼줬어야 되는데.
이거 안 빼도 뭐 괜찮아요. 왜냐면 안에가 이게, 여기가, 여기 안에가 이렇게 좀 볼록 안에 들어있게.
뭐야, 너는, 너는 왜 이렇게. 아, 원래 볼록하구나.
여기도 괜찮고요. 오히려 이쪽도 괜찮아요.
빨간색 한번 써볼까?
이게 선입견이더라고요.
아니, 우리 샤샤가 흰색이니까.
아니, 그러니까 선입견이잖아요. 예쁘잖아요.
많이 보세요.
기술적으로. 아,
어.
하나. 한 번밖에 안 돼요? 아니요, 두 분이니까 두 번, 한 번 더 하시면. 아, 이거 아닌데. 씨, 다시.
에이.
가로도 이게 좋은 게 있네. 아, 이게 이벤트 행사로 하는 거구나.
네.
아, 가자.
와우.
우리 샤샤 재밌었나 모르겠다 오늘. 동물들, 동무들.